Task, sure. One that calls for a special set of skills.
인시즌 토너먼트가 드디어 오늘 시작했죠. 근데 여러분 아직 뭐 인시즌 토너먼트가 도대체 뭔지 저도 오늘 처음 봐가지고 했다가 이제 누가 설명해 놓은 게 있어서 이걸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시즌 토너먼트 뭘까요? 자, 인시즌 토너먼트는 이번 시즌부터 새롭게 신설된 새로운 이제 토너먼트 컵이 하나 중간에 낀 건데 11, 12월에 뭐 추가한 이유 이런 거 말고 토너먼트 그냥 한 달 동안 이제 해서 오늘부터 시작해서 다음 달 10일에 이제 결승전이 펼쳐지는데 그냥 중요한 내용 이제 보여드릴게요. 중요한 내용. 녹아웃 라운드는 어느 팀이 진출하게 되냐? 8개 팀이. 근데 이게 내용을 제가 아래 먼저 갖다 갈게요. 총 West Division에 이제 3개, East Division에 3개 그룹으로 나뉘어요. 그룹으로 나뉘어가지고 자, West A조 멤피스, 선즈, 레이커스, 유타, 포틀. West B조 덴버, 클파, 뉴올, 댈러스, 휴스턴. West C조 킹스, 골스, 미네, 오클, 세난. 그다음에 East A 필라, 클블, 애틀, 인디, 디트. East B 닉스, 밀워키, 히트, 워싱턴, 샬럿. 그다음에 East C가 이제 보스턴, 네츠, 토론토, 시카고, 올랜도가 있는데 자, 뭐 오늘부터 그 29, 이건 현지 시간이고요. 오늘부터 29일까지 이제 그 그룹 예선을 펼쳐지는데, 고맙습니다.
슈두부님 슈퍼 랜들신 찬양 합시다.
근데 이제 경기는요, 각 그룹에서 다 한 번씩만 붙습니다. 대신 이 중에 모든 팀들이 각자 홈에서 두 번, 원정 두 번 이렇게 해서 한 번씩만 붙어요. 근데 여러분 오해하면 안 되시는 게 이게 인시즌 토너먼트라고 따로 포함되는 게 아니라 정규 시즌에 어쨌든 어차피 같은 지구에 있으면 최소 3번, 최대 4번까지 붙거든요. 같은 East 컨퍼런스, 서부 컨퍼런스 각각 팀마다 무조건 3번 이상씩은 붙어요. 같은 컨퍼런스에 있으면. 근데 이 안에서 정규 시즌 안에 포함이 되는 경기입니다. 그래서 인시즌 토너먼트라고 새롭게 뭐 그냥 경기가 더 추가되는 건 딱 결승전 하나밖에 없습니다. 결승전 하나. 결승전 하나밖에 없어요. All tournament game will count toward the regular season. 그러니까 모든 그 토너먼트 게임들은 이제 정규 시즌에 포함이 된다. 딱 챔피언십 결승전만 빼고. 그래서 인시즌 토너먼트가 일정이 이제 그 녹아웃 라운드가 8강이 근데 8개 팀이 누가 진출하게 되냐? 아까 여기 보셨던 각 팀의 1등들, 각 팀의 1등들 6개 팀에 그 다음으로 성적이 좋은 각 하나하나씩의 와일드카드가, 각 하나하나의 와일드카드가 82경기에서 추가된 거 아닙니다. 그래서 그냥 한 경기만 더 추가되는 거야. 아니, 결승 올라가는 두 팀만, 결승 올라가는 두 팀만 딱 그게 추가되는 거고, 일단 여기에서 1등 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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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등 팀. 그 다음에 와일드카드로 가장 성적이 그 다음으로 좋은 각 조 그룹에서 그 이제 1등 제외하고서 다 이제 줄 세워갖고 그 중에 제일 서부에서 높은 애 하나, 동부에서 그 중에 제일 높은 애 하나, 이렇게 해서 8개 팀이 총 와일드카드로 올라가서 이제 그렇게 8강전이 시작하는데, 이 8강전도요, 결국에 이 8강전도 정규 시즌에 포함됩니다. 8강, 4강 정규 시즌에 포함돼요. 어쨌든 같은 컨퍼런스에 있으면 제가 말씀드렸기를 최소 3경기씩은 같은 컨퍼런스에서 해요. 같은 지구에 있어야 4경기를 하는데 홈 2번, 원정 2번. 그 다음에 서부랑 동부팀은 한 번씩 하잖아요. 홈 한 번, 원정 한 번. 그래서 그런 걸로 다 그 정규 시즌에 포함시켜버리고서, 그러고서 이제 챔피언십만, 딱 챔피언십 올라가는 두 개 팀만 한 경기가 추가되는 겁니다. 82경기가 아니라 83경기가 되는 거죠. 챔피언십에 올라가는 팀만. 쉽게 설명하면 정규 시즌 12월까지 진행한 와중에 제일 성적 좋은 애들 두 팀만 결승 하나 해줘서 거기서 컵 준다. 컵 우승 준다. 그냥 12월까지 중간고사, 이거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중간고사 잘 치른대. 중간고사 12월 9일에 중간고사 1등한 팀. 그런 거예요. 중간고사 1등한 팀. 중간고사 정도로 생각하시면 편하실 겁니다. 딱 11월 4일부터 12월 9일까지 정규 시즌 성적이 제일 좋았던 양 팀에서 이제 나와가지고 챔피언십 하는 걸로. 그래서 뭐 별게 없어요. 보상이 그냥 상금 정도. 뭐 보상이 막 엄청 뭐 1라 픽 좋은 픽을 준다 이런 건 없고요. 그냥 우승하면은 우승컵 개인마다 보너스 50만 달러, 5억씩, 5억씩, 5, 6억씩 주는데, 당연히 우리 같은 일반인한테 5, 6억 어마무시한 돈이지만, 지금 아까 보셨죠? 43밀 받는 곧 죽을 위기에 처한 남자한테는 지금 저 5밀이 중요한, 50만 달러가 중요하지 않다고.
지금 곧 죽을 수도 있는 사람한테는 지금 저런 50만 달러가 중요하지 않아요. 하든 클럽 한번 가는 돈이죠. 그래갖고 일단은 그렇게 큰 메리트가 있진 않다. 저는 근데 만약에 이거 메리트 있었으려면 플레이오프, 그러니까 컵 우승한 팀한테는 플레이오프 1라운드 승리 하나를 먼저 줘버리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아니면 1라 픽에 뭐 되게 그 상위 픽을 뭐 일단 그래서 그렇게 큰 이점은 없다. 그냥 중간고사 1등에 상금 어느 정도 있다. 그래서 정규 시즌 82경기에 큰 영향은 없고 결승에 진출한 두 팀만 한 경기 더 하는 거 정도. 대신 8강전부터는 8강, 4강 결승하는 8개 팀들은 일단 라스베가스를 한번 거쳐야 된다. 라스베가스를 한번 거쳐야 돼서 뭐 약간 피로함은 있을 수 있지만, 근데 그 12월 그때 컵대회 펼쳐질 때요. 펼쳐지고 그 앞뒤 한 하루 정도씩 휴일을 줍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12월에는 12월 6일, 12월 8일, 12월 10일, 12월 11일이 이렇게 4일이 경기가 없어요. 12월 6일, 8일, 10, 11. 그러니까 9일날 토너먼트 결승이 펼쳐지고 이틀 쉬는 시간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 피로도에 대한 적절한 보상을 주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6일, 8일, 10, 11 이렇게 4일 쉬고, 그 다음에 12월에 또 경기 없는 날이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날 게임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간으로 크리스마스고 쟤네 나라는 26일에가 크리스마스니까 어쨌든 우리나라 시간에는 6일, 8일, 10, 11, 25일이 경기 없는데 25일은 이미 인시즌 토너먼트가 끝날 때니까 감독도 5억 받겠죠. 감독 안 주면 감독이 뭐하러 합니까? 저도 이제 그때 잠깐 어디 좀 다녀올까 뭐 생각 중이긴 하고, 어쨌든 인시즌 토너먼트에 대한 얘기는 여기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NBA, this is for you.